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어 칠십 강 시작하겠습니다. Hệ sinh thái, 생태계죠. Sinh thái, 생태. Hệ가 계입니다. 계. 이때 계는 멜 계자라 그러는데 뭐 계통이라고 할 때도 이거 쓰고요. 맨다는 게 서로 관련을 맺는다는 뜻이니까 이 계자하고 해하고 발음이 좀 더 연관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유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태해, 세계. 우리는 세대라 그러죠. 세대 차이. 베트남은 세계라고 씁니다. 세대라고 안 그러고. 태해, 관해, 관계, hệ thống, 계통. 이 계통이라는 말이 베트남어에서 hệ thống 그러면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시스템. 우리는 주로 영어를 많이 쓰죠. 시스템. Hệ thống quản lý và điều hành văn bản điện tử. 관리 시스템이죠. 관리 그리고 điều hành văn bản 운영인데 văn bản 그러면 문서예요. 문본, 문학, 글문자, 문서라고 할 때 문자, văn 에다가 bản, 본, 무슨 무슨 본 그러잖아요. 뭐 예를 들어 영인본, 원본 이러잖아요. 그 본자입니다. 근본 본자, văn bản, 문서, điện tử, 전자, 전자 문서를 관리하고 운영하는 시스템. Khám phá lối sống giữa các thế hệ. 세대들 간에, giữa 뭐뭐 사이잖아요. 세대들 간, lối sống, 라이프스타일. Lối는 그 뭐 출구 이럴 때 lối ra, 입구 lối vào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길이라는 거죠. Sống, 살다니까. 영어로 얘기하면 way of living이겠죠. 라이프스타일을 lối sống. Khám phá, khám phá는 탐사하다 뭐 그런 거예요. 예, 세대들 간의 라이프스타일을 어, 탐사하다 이렇게 되겠죠. 세대들 간의 라이프스타일이 어떻게 다른지 어, 관찰하고 조사하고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Khám phá. Thái độ, 태도. Biến thái, 변태죠. Trạng thái, 상태. Trạng이 상. Kỳ vọng. Kỳ는 기대하다 그럴 때 기자예요. Vọng, 망. 희망을 hy vọng 하잖아요. Kỳ vọng 그러면 기망. 우리는 뭐 이런 말을 많이 쓰진 않죠. 근데 기대하다, 예상하다. 영어의 expect. Kỳ vọng sẽ giải quyết xung đột giao thông 그러면 교통 xung đột, 충돌입니다. 교통 충돌을 해결하다. Giải quyết 해결이죠. 할 것을 기대하다. 그러니까 교통 문제가 뭐 있는 거죠. 그래서 교통의 xung đột, 충돌인데 이런 데서는 물리적인 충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conflict, 뭐 뭔가 좀 문제되는 거, 갈등, 그것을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를 기대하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Tỷ lệ, 비율인데 한자로는 비례라고 씁니다. 이 비는 비율이라고 할 때 이 비자, 레가 법식 레라 그래서 관례라든지 우리는 관례 또는 뭐 예외 이럴 때 이 예자를 쓰는데, 재밌는 것은 우리가 이 비라고 하는데 베트남은 이걸 띠라고 읽더라고요. 이거 참 생각하기 어렵죠. 모르면. 띠가 비다. 아, 중국어도 비라고 읽는데 베트남 희한하게 띠라고 읽더라고요. 무슨 그 배경이 있을 텐데 잘 모르겠어요. Tỷ lệ, 한자로는 비례, 뜻은 비율. 우리는 비례라 그러면 뭐 정비례한다, 역비례한다 이럴 때 비례인데 의미가 좀 달라요. 베트남에서는 tỷ lệ, 비율이 됩니다. 비율. 한자로 비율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비율. 이거는 tỷ suất, 이 율자가 suất 이렇게 읽는다 그랬죠. 이것도 왜 율자가 suất이 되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율자가 솔직하다고 할 때 그 솔로도 읽어요. 우리말에서 솔, 베트남에서 suất. 그러면 이해가 되죠. 어쨌건 비율이라고 쓰고 tỷ suất, 비례라고 쓰고 tỷ lệ. 그런데 똑같이 뜻은 비율입니다. 비율. Tỷ suất은 tỷ suất lợi nhuận thấp 그러면 thấp 낮은이죠. Lợi nhuận 이윤, 낮은 이익 비율, 낮은 이익률. Tỷ suất lợi nhuận thấp 이렇게 되고요. 반면에 tỷ số가 있습니다. Tỷ số는 비수, 수는 숫자라는 뜻이니까 이게 스코어입니다. 뭐 어떤 운동 경기에서 스코어가 몇 대 몇이다 이럴 때 tỷ số 이렇게 쓰고요. 다음 tỷ trọng, 이건 비중, 우리랑 똑같죠? 우리나라 전체 인구에서 십 대 인구의 비중이 얼마나 되느냐 이런 비중이죠. 또 관계되는 게 tần suất, 빈도입니다. 빈도수. 이게 빈율, 빈도라고 할 때 빈자, 비율이라고 할 때 율자, 빈율, tần suất. 이것도 또 그래요. 빈을 tần이라고 발음을 해요. Tỷ lệ, 비를 띠라고 발음하고, 빈율, 빈을 tần이라고 발음하고. 이게 조금 특이합니다. Lãi suất, 이자율입니다. 이자율. Lãi, 이 lãi가 이게 어, 여기 안 써놨는데, 이 이자라고 할 때 이자를 베트남어 한자음은 lợi거든요. Lợi, lợi ích, 이익. 그런데 이 거기에서 아마 lợi하고 비슷하게 발음을 가져온 것 같은데, 어쨌든 lãi라는 말이 이자라는 말도 되고 이익이라는 말도 되고 수익이라는 말도 되고 아주 여러 가지로 좀, 좀 더 넓은 뜻으로 쓰이는 것 같아요. 베트남어에서 lãi 그러면 이자, 이익, 수익 여러 가지로 쓰인다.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Hệ sinh thái, hệ sinh thái. Thế hệ, thế hệ. Quan hệ, quan hệ. Hệ thống, hệ thống. Hệ thống quản lý và điều hành văn bản điện tử. Hệ thống quản lý và điều hành văn bản điện tử. Khám phá lối sống giữa các thế hệ. Khám phá lối sống giữa các thế hệ. Thái độ, thái độ. Biến thái, biến thái. Trạng thái, trạng thái. Kỳ vọng, kỳ vọng. Kỳ vọng sẽ giải quyết xung đột giao thông. Kỳ vọng sẽ giải quyết xung đột giao thông. Tỷ lệ, tỷ lệ. Tỷ số, tỷ số. Tỷ trọng, tỷ trọng. Tỷ suất, tỷ suất. Tỷ suất lợi nhuận thấp, tỷ suất lợi nhuận thấp. Tần suất, tần suất. Lãi suất, lãi suất.
Lệ, lệ, thường lệ, thường lệ, điều lệ, điều lệ, lễ, lễ, lễ hội, lễ hội, lễ tang, lễ tang, vô lễ, vô lễ, lẽ, lẽ, có lẽ, có lẽ, lẻ, lẻ, bán lẻ, bán lẻ, bán sỉ, bán sỉ, bán buôn, bán buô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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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ôn lậu, buôn lậu.